과연 top 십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밀키트 브랜드 top 십. 십 위 만나몰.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밀키트와 신선한 식재료를 제공하며 편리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구 위 청정원 집으로 온. 청정원의 밀키트 브랜드로 전통적인 한식 요리를 간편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팔 위 이슬림. 다이어트 식단과 건강식 밀키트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칠 위 지에스프레시. 지에스리테일의 온라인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밀키트 브랜드로 신선한 재료와 간편한 조리법이 특징입니다. 육 위 이마트 피코크. 이마트 자체 브랜드로 피코크의 고급 밀키트는 다양한 한식 메뉴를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 위 심플리쿡. 간단한 조리 과정을 통해 누구나 쉽게 요리할 수 있는 밀키트를 제공하며 다양한 요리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 위 밀키트온. 다양한 레스토랑 메뉴를 집에서 재현할 수 있도록 돕는 밀키트 브랜드로 풍부한 요리 옵션을 제공합니다. 삼 위 쿠캣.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끌며 다양한 식문화를 반영한 밀키트를 제공하여 젊은 층 사이에서 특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위 프레시지. 프리미엄 재료와 고급 레시피로 구성된 밀키트를 제공하며 간편하면서도 퀄리티 높은 음식을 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일 위 마이셰프. 다양한 한식, 양식, 중식 요리를 밀키트로 제공하며 특히 정갈한 한식 밀키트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과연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인도양의 관광명소 top 십. 십 위 말레이시아 랑카위. 아름다운 해변과 열대우림, 맹그로브 숲이 있으며 케이블카로 산 정상에서 인도양의 멋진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인기 관광지입니다. 구 위 스리랑카 미리사. 고래 관찰로 유명한 작은 해변 마을로 푸른 바다와 해안선을 따라 휴양을 즐기기에 좋은 여행지입니다. 팔 위 몰디브의 바아톨 생물권 보호구역. 유네스코 생물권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이곳은 해양 생물이 풍부하여 스노클링과 다이빙으로 만타가오리나 고래상어를 관찰하기에 좋습니다. 칠 위 잔지바르. 아름다운 해변과 다채로운 문화적 유산이 매력적인 여행지로 스톤타운에서 오랜 역사와 풍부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육 위 스리랑카 갈레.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갈레 요새와 아름다운 해안선을 자랑하며 역사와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오 위 레위니옹 섬. 화산, 폭포, 열대우림이 조화를 이루며 트레킹과 모험을 즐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푸르네즈 화산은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사 위 마다가스카르. 독특한 동식물과 자연 경관이 매력적인 여행지로 특히 생태관광을 선호하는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삼 위 세이셸. 백십오 개의 섬으로 구성된 세이셸은 독특한 화강암 바위와 풍부한 해양 생태계를 자랑하며 휴양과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휴양지입니다. 이 위 모리셔스. 아름다운 해변, 산호초, 블루베이 마린 파크 같은 자연보호구역이 있어 스노클링과 다이빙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여행지입니다. 일 위 몰디브. 푸른 바다와 하얀 모래 해변, 럭셔리 리조트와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휴양지로 유명합니다.
과연 top 십은? 한국 사람들이 집에서 잘 시켜먹는 배달음식 top 십. 십 위 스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스시는 배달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구 위 분식 순대, 오뎅 등 다양한 분식도 배달로 많이 주문됩니다.
팔 위 라면 배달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라면은 언제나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칠 위 회 신선한 회를 배달받아 즐기는 것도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육 위 삼겹살 집에서 구워 먹는 삼겹살은 배달로도 많이 주문됩니다. 오 위 떡볶이 매콤달콤한 떡볶이는 특히 젊은 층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사 위 김밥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김밥은 간식이나 한 끼 식사로 인기가 많습니다. 삼 위 중국집 짜장면 짜장면과 탕수육 조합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배달 메뉴입니다. 이 위 피자 다양한 토핑과 함께 즐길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나누기 좋은 음식입니다. 일 위 치킨 다양한 맛과 스타일로 사랑받는 치킨은 주말 저녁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 세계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발리 여행 가볼 만한 곳 추천 top 십. 십이 창구. 여유로운 분위기, 비치바, 서핑 문화로 유명한 창구는 요가 스튜디오와 건강식 카페가 많은 활기찬 지역입니다. 구 위 푸라베사키. 발리 최대이자 가장 중요한 사원으로 아궁 산 기슭에 위치한 복합사원으로 발리의 영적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팔 위 로비나 해변. 발리 북부에 위치한 이 해변은 잔잔한 물결과 돌고래 투어로 유명합니다. 발리의 해양 생태계를 느끼며 조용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칠 위 띠르따 엠플 사원. 정화의식으로 유명한 성수 사원으로 발리 힌두교도들이 신성한 샘에서 목욕을 하며 정화를 경험하는 곳입니다. 관광객들도 이 문화적 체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육 위 바투르 산. 일출 하이킹으로 유명한 활화산으로 비교적 쉬운 트레킹 코스로 정상에서 호수와 산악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스미냑. 고급 레스토랑, 비치클럽, 활기찬 야경으로 유명한 해변 마을로 국제적인 분위기 속에서 쇼핑과 식사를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사 위 누사 페니다. 클링킹 해변과 맑은 물, 멋진 절벽을 자랑하는 이 섬은 모험과 스노클링을 즐기고자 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삼 위 떼갈랄랑 계단식 논. 우붓 근처의 이 유명한 논은 전통 농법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이며 발리에서 인스타그램 사진을 찍기 좋은 명소 중 하나입니다. 이 위 울루와뚜 사원. 절벽 위에 위치한 이 바다 사원은 케착 불춤 공연과 멋진 석양으로 유명한 발리의 상징적인 사원 중 하나입니다. 일 위 우붓. 발리의 문화적 중심지로 울창한 논밭, 예술 갤러리, 요가 명소, 그리고 신성한 원숭이 숲 등으로 유명하며 발리의 전통 문화를 경험하기 좋은 곳입니다.
과연 세계에서는 세계 최대의 맥주 축제 top 십, 십 위 하코다테 비어 페스티벌. 홋카이도의 맥주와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일본 특유의 전통 문화와 맥주가 어우러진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구 위 상파울루 비어 위크. 남미 최대 규모의 맥주 축제 중 하나로 브라질 크래프트 맥주와 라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맥주 시음회와 음식 행사도 개최됩니다. 팔 위 비엔나 크래프트 비어 페스티벌. 크래프트 맥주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오스트리아와 유럽의 다양한 맥주를 시음하고 맥주 양조사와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칠 위 바바리안 비어 페스티벌. 독일의 전통적인 맥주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 행사와 공연이 열립니다. 축제 분위기와 전통 의상을 경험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육 위 호브라 페스티벌. 지역 맥주와 음식, 그리고 아름다운 해변에서의 라이브 음악을 즐길 수 있어 자연과 함께하는 맥주 축제로 유명합니다. 오 위 샌디에고 국제 비어 페스티벌. 매년 여름 열리는 이 축제는 전 세계에서 참가한 수백 개의 맥주 양조장이 다양한 맥주를 선보이며 가족 단위로도 즐길 수 있는 여러 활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위 브뤼셀 비어 위크엔드. 다양한 벨기에 맥주를 소개하며 그랑플라스 광장에서 열리는 퍼레이드와 전통 의상을 입은 공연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삼 위 그레이트 아메리칸 비어 페스티벌. 미국에서 가장 큰 맥주 행사로 수천 종의 맥주를 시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크래프트 맥주 팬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위 퀘벡 비어 페스티벌. 다양한 캐나다 크래프트 맥주와 함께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으며 다양한 음악 공연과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일 위 옥토버 페스트. 매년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독일 뮌헨에서 열립니다. 수백만 명의 방문객이 전통 독일 맥주와 음식, 퍼레이드, 놀이기구 등을 즐깁니다.
과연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와인 종류 top 십. 십이 프로세코. 이탈리아의 스파클링 와인으로 가벼운 과일향과 상큼한 맛을 자랑합니다. 그린 애플, 배, 멜론 등의 풍미가 특징입니다. 구 위 진판델. 풍부한 과일향이 돋보이는 와인으로 베리의 달콤한 맛부터 블랙페퍼의 매콤한 풍미까지 다양합니다. 레드와인과 로제 스타일 모두 생산됩니다. 팔 위 말벡. 아르헨티나에서 인기를 끈 말벡은 진한 검은 과일, 블랙베리, 자두의 풍미가 나며 때로는 초콜릿이나 담배 향도 느낄 수 있는 강렬한 레드 와인입니다. 칠 위 리슬링. 건조한 스타일부터 달콤한 스타일까지 다양한 리슬링은 복숭아, 살구, 라임 같은 상큼한 과일향과 꽃향이 어우러진 백포도주입니다. 독일과 알자스 지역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육 위 소비뇽 블랑. 풋사과, 배, 시트러스 같은 상큼한 맛과 허브 향이 특징인 백포도주로 상쾌하고 산뜻한 산미가 매력입니다. 오 위 시라 쉬라즈. 진하고 강렬한 검은 과일향에 후추, 때로는 훈제 고기 같은 독특한 풍미가 더해진 full body 레드 와인입니다. 쉬라즈는 호주에서 특히 유명합니다. 사 위 피노 누아. 가벼운 바디에 체리, 라즈베리, 딸기 같은 붉은 과일의 우아한 풍미가 있으며 종종 흙향이 느껴지는 고급 레드 와인입니다. 삼 위 샤르도네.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백포도주 중 하나로 오크 숙성에 따라 buttery하거나 상큼한 시트러스 향이 날 수 있습니다. 이 위 메를로. 자두, 체리, 초콜릿 같은 부드럽고 매끄러운 맛을 자랑하는 중간 바디의 레드 와인으로 접근성이 좋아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와인입니다. 일 위 카베르네 소비뇽. 진하고 full body한 레드 와인으로 블랙커런트, 블랙베리의 강렬한 풍미에 녹색 피망이나 담배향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고 소비되는 와인 품종 중 하나입니다.